From the top to the bottom, yeah, I got it going on. Bust down, baby, yeah, the money hella long. I be putting in that work, no, you see it paying off. See the glow, see the fit, they ain't on what we on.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윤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메이크업 영상 준비해왔는데요. 최근에 블랙핑크의 뭐 뛰어 뮤비를 보는데 제니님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에스파 분들의 Dirty Work를 보는데 와 진짜 닝닝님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오늘은 제니님, 닝닝님처럼 얼굴은 조그맣지만 눈매는 딱 올라가는 그런 리프팅 돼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오늘 오랜만에 회색 렌즈를 또 끼고 왔고요. 이 렌즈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진짜 내 눈동자랑 좀 잘 어우러지는 그런 그래픽이라서 이 렌즈 진짜 요즘 많이 끼고 있어요. 제가 집에서 기초는 다 해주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토너로 얼굴만 닦아내주고 메이크업을 시작해줄게요. 바이오더마 하이드라비오 토닉 고보습 토너 요거를 화장솜에 묻혀서 이게 토너로 닦아내면 아무래도 겉에 있는 뭐 이런 수분감들이 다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닦아낼 때는 수분감을 한 번에 줄 수 있는 그런 제형의 토너를 한번 사용해줄 거고요. 한번 흡수시켜주고 내 얼굴의 태부터가 딱 정돈이 되어 있어야 어떤 메이크업을 해도 좀 또렷하게 더 예쁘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우선 가장 먼저 붓기 케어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날씨가 더울수록 얼굴이 더 잘 부어요. 체내 수분이랑 이 순환이 무너지면서 유독 더 잘 붓는 것 같아요. 눈매에 붓기가 있는 채로 메이크업을 하면 메이크업을 아무리 잘해도 이 눈 자체가 되게 답답하고 무거워 보이거든요. 눈 붓기만 잘 빼줘도 확실히 메이크업을 했을 때 눈이 좀 또렷해지면서 눈이 더 드라마틱하게 커지는 효과까지 느낄 수 있어요. 얼굴형 붓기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 눈매 붓기와 눈가 탄력까지 같이 챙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이거를 꾸준히 하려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레슨, 내가 쓰는 붓기템들이 너무너무 간편해서 손이 자주 가야 된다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소중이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게 요건데 제가 이거를 다 쓴 공병을 가지고 왔거든요. 공병만 봐도 아시겠죠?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찐템이에요. AHC의 T괄사 아이크림이에요. 제가 이 아이크림을 광고로 써봤지만 셀렉트샵에도 입점을 시켰을 만큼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잘 썼던 제품이에요. 셀렉트를 한 지 지금 한 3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이 쓸 만큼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찐템입니다. 이게 T 모양 괄사랑 아이크림이 하나로 붙어 있어서 그냥 쭉 짜서 쓱 바르고 바로 마사지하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사용하기가 일단 너무너무 간편해요. 그리고 크림 제형도 꾸덕하지 않고 정말 촉촉해서 괄사랑 궁합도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나 이 눈가는 예민하니까 진짜 아무 제품이나 막 못 쓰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자극이 될까 봐 걱정될 때가 많은데 요거는 제형부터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마사지 할 때 너무너무 딱 좋아요. 괄사가 엄청 시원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짝 눌러주기만 해도 너무 시원해요. 저는 아침에 얼굴이 되게 잘 붓는 편이잖아요. 근데 요게 아이크림인데도 얼굴 전체에 바르기에도 너무 좋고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림이 없어가지고 화장 전에 딱 붓기 빼는 용으로 사용해주면 딱 맞아요. 목가나 뭐 이런 림프 부분 풀어주기에도 너무 좋아가지고 붓기 케어 해주기에 딱 안성맞춤인 템입니다. 이게 제형 자체도 촉촉하다 보니까 메이크업 전에 썼을 때 끼임이나 이런 것도 덜하고 이 눈가 특히 주름 끼임이 진짜 덜하고 정말 메이크업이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저는 이거 어떻게 쓰냐면 일단 이 크림을 이렇게 쭉 짜가지고 한번 이렇게 괄사로 발라요. 메이크업이 잘 뜬다 하는 부위에도 이렇게 촉촉하게 채워주는 용으로 발라주고 이 괄사 부분으로 눈가를 먼저 집중적으로 꾹꾹 눌러서 지압해주고 내 팔자, 턱, 목순으로 내려가주는 거예요. 눈 앞부분 눈썹이랑 해가지고 같이 풀어주고 이 관자놀이 부분도 잘 풀어줘야 눈가가 좀 붓기가 잘 빠지면서 피로함도 없어져요. 아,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이게 괄사가 너무 시원해가지고 진짜 힘을 안 주고 있는데도 이게 막 싹 풀리거든요? 눈 위쪽으로 끌어올려주고 이러면 진짜 눈가에 탄력이 싹 생기면서 눈이 확 리프팅 돼 보이는 느낌. 오, 진짜 올라갔잖아. 눈이 이렇게 진짜 붓기가 딱 빠진 게 느껴질 정도로 여기가 확 가벼워져요. 뭔가 이쪽 눈이 더 가벼우면서 확 끌어올려진 느낌? 팔자 부분 이렇게 풀어주면서 이렇게 끌어올려주는 거야. U자로. 그리고 저는 이 코 옆 부분 있죠? 이 코 벽 부분. 이 부분이 약간 답답하면 또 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 풀어줘도 혈액순환이 싹 되면서 붓기가 쫙 빠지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잘 풀어줘야 돼. 이 입 근육. 특히 라이브 할 때 입 주변 근육을 잘 풀어주면 웃을 때 뭔가 입꼬리가 더 잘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방송에 나오는 웃음의 차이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 입 주변 근육도 같이 이렇게 꼭 풀어주는 편이에요. 턱 부분 이렇게 끌어올려주기. 여기 중요한 거 알죠? 이 턱 밑에 공간 이렇게 꼭 눌러주는 거. 그리고 이 턱 파주고 그리고 목 뒤도 이렇게 짧게만 해줘도 붓기가 쫙 빠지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끌어올려주면서 이 귀 뒤쪽으로 빼주기. 끌어올려서 귀로 배출을 해주는 거예요. 목 쪽으로. 촬영하는 동안에만 이렇게 마사지 해줘서 막 엄청 긴 시간은 안 했는데 반반 애프터 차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뭔가 딱 윤곽이 이렇게 더 들어간 느낌이 들면서 눈매가 싹 리프팅 돼 보이는 그런 효과가 딱 보이거든요, 저는. 이쪽 턱이랑 눈 라인이랑 그리고 이쪽 턱이랑 눈매 라인.
그리고 이 크림에 여러분 콜라겐까지 들어가 있어요. 피부 탄력뿐만 아니라 약간 잔주름이나 이 모공 고민이신 분들이 쓰기에도 너무 좋아요. 이게 쓸수록 피부 리프팅 되는 효과가 딱 눈에 보이니까 진짜 안 쓸 수가 없다니까. 여기가 더 올라가는데 갑자기? <laughs> 입꼬리 올라가는데요? 괄사로 막 따로 관리할 뭐 시간도 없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스킨케어 바르면서 살짝씩만 관리해줘도 너무 편하니까 귀차니스트이신 분들이 쓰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쪽 균형을 다 맞춰주고 왔고 이게 요번에 올영 기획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요 세럼도 같이 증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함께 사용하면 약간 더 강력한 피부 리프팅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에스테틱 관리를 받은 것처럼 피부 리프팅을 할 수 있는 진짜 집프팅의 기회예요. 이렇게 기획 세트로 판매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9월 4일까지 올영에서 할인 중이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이렇게 정말 잘 챙겨줄 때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세한 건 이제 더보기란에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피부 메이크업부터 할 건데 무결점 베이스로 만들어줄 겁니다. 그래서 correcting부터 일단 해줄 건데 트리플팟 컨실러 코렉트업 베이지 요거 써줄게요. 일단은 다크부터 가려줄 건데 컨실러를 연하게 이렇게 다 덜어가지고 눈 고랑 부분에 이렇게 터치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주고 그다음에 조금 겹겹이 쌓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퍼프는 더툴랩 퍼프고요. 그리고 같은 컬러 진짜 양을 많이 덜어서 이렇게 눈가에 좀 착색 같은 것들도 깨끗하게 좀 지워줄게요. 정말 남은 양으로 새로 안 묻히고 그냥 브러쉬에 있는 걸로만. 그 다음에는 여기 베이지 컬러 살짝 덜어서 이 고랑 중간 부분만 해주고 블렌딩 그런 트러블 컬러감 정도만 살짝 눌러주고 우리 입 주변에 약간 여기 부분에 칙칙한 게 너무 싫어서 이 부분도 한번 살짝만 터치해서 커버를 해줄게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오랜만에 섞어서 쓸 건데 에스쁘아 비벨벳 파운데이션 22호 N 컬러랑 이 메이크업 포에버 HD 스킨 파운데이션 1N00 컬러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써줄게요. 에스쁘아 비벨벳은 단독으로 써도 예쁘거든요. 이게 진짜 마무리감이 벨벳하게 딱 발리고 결점 없이 딱 발리는데 지금은 이 HD 스킨 파운데이션을 살짝 섞어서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만들어주고 이 HD 스킨 파운데이션이 좀 가볍게 광채 돌게 올라가는 파데라 커버력은 살짝 떨어져요. 커버력 좋은 비벨벳 파데랑 2대1 비율로 섞어서 이거를 최대한 덜어서 이 브러쉬에 좀 균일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바깥쪽부터 해가지고 터치 짧게 짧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두드려줄게요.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퍼프를 지금 잠깐 바꿨거든요. 베이스가 지금 약간 매트에 가까운 베이스인데 퍼프가 너무 촉촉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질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그냥 메이크업 포에버 쿠션 퍼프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레뜨레 듀얼핏 컨실러 아이보리에서 이 spot 부분으로 여기 커버할 부분 살짝 올려놓고 커버를 한번 해줄게요. 코스노리 화이트닝 드레스 크림으로 목에 좀 tone up을 시켜줄게요. 이따가 옷을 또 입을 거긴 한데 그래도 톤을 맞춰주고 파우더는 요거 쓸게요. 울트라 HD 파우더 요 pressed 타입. 바싹 구워줄 거라 얼굴에 이런 광 없이 matte하게 아주 바싹 파우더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컬러감 없이 구워지는 파우더라 속광 하나 없이 바싹 구워갖고 지금 바사삭해졌는데? 이렇게 파우더 처리해주셨으면 눈썹은 에스쁘아 더브로우 밸런스 펜슬 클래식 브라운 써줄 거고 모양을 어떻게 할 거냐면 살짝 이게 또 고양이상 눈매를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눈매를 올려서 연출할 때는 눈썹에 그렇게 막 힘을 안 주거든요. 어쨌든 눈이 강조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적당히 일자가 유지되게끔만 그려줄 거예요. 너무 얇진 않게 딱 그려주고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주고 올게요. 여러분 눈썹 그리고 왔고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요거 neutral cool 컬러. 얼굴 조그매 보여야 되니까 shading도 신경을 써야 돼요. 턱선 먼저 가볍게 그냥 한번 싹 해주고 귀밑턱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주면서 오늘은 shading을 해주겠습니다. 여기 관자 부분도 한번 딱 음영 주면은 얼굴이 싹 작아 보이는데 효과가 있어요. 이 눈 부분이랑 콧대를 전체적으로 한번 음영을 지나가주고요. 이걸로는 가볍게 그냥 이렇게 음영만 주고 좀 더 디테일하게 코 윤곽을 잡아주겠습니다. 코 끝부분 위주로 해가지고 그리고 눈 윗부분 그리고 약간 이렇게 C자로 한번 파줄게요. 그리고 이 부분 잘 풀어주고 이렇게 코 shading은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비오브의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5호 샌드 베이지 sand 컬러. 가볍게 체크해주는 느낌으로 약간 최대한 좀 이 앞쪽 위주로 지금 해주고 있어요. 왜냐면 이따가 또 눈꼬리를 제가 좀 빼줄 거라서 뒤쪽까지 너무 가버리면은 좀 너무 이렇게 넓어 보일 수가 있으니까 이 앞쪽 위주로 해가지고 코 중심으로 U자를 두 개 붙여놓은 것처럼 너무 넓게 하지 않기. 그리고 이 코 벽 부분도 가지고요. 그리고 포인트로 이 옆에 있는 미스티 컬러. 요거는 조금 더 좁은 브러쉬로 할게요. 이거는 볼 여기까지 안 가고 앞쪽에만. 코랑 끝이랑 두 개 섞어서 눈썹 위쪽에 hairline 쪽에도 한번 이렇게 가주고요. 이마 hairline 그리고 턱 라인 이렇게 한번 싹 지나가 줄게요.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섀도우는 요거 쓸 건데 이거 컬러그램 거고 눈토리얼 아이 팔레트예요. 7호. 엄청 누드 톤들의 색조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에 딱 찰떡일 것 같아서 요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힙 로즈 컬러랑 로지 버터 섞어서 눈매에 전체적인 컬러감 넣어주고 길게 빼주고 눈 밑에까지 같이 이렇게 지나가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애교살. 여기 제일 중앙에 밑에 있는 깃그레인 컬러, 이게 약간 그림자 같은 음영 컬러라 이걸로 애교살 먼저 잡아주고 갈 건데, 이번에 좀 눈매 자체를 어쨌든 확 올려주면서도 눈이 커 보여야 되잖아요. 이 음영을 넣어주기 전에 눈꼬리 가이드 먼저 잡아주고 갈 거거든요. 요 밑에 있는 딥 그레인 컬러로 눈꼬리를 먼저 한번 딱 잡아줄게요. 저는 일단은 지금 눈매가 뭔가 막 엄청 올라가 있지도 않고 너무 내려가 있지도 않은 일자형 눈매잖아요. 눈매를 좀 꼬리를 올려주기 위해서 이 눈꼬리만 띡 올려주는 게 아니라 이 아이라인이랑 속눈썹 자체를 위쪽으로 띄워서 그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가이드를 잡을 때도 이 위쪽으로 내 눈꼬리가 끝 이렇게 맞물려지는 이 부분을 좀 무시하고 그냥 아이라인 자체를 위쪽으로 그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눈매가 싹 올라가는데, 여기서 이제 언더까지 같이 올려주면 이제 완전히 고양이상 눈매가 되는 거죠. 눈 앞부분도 좀 뾰족하게 음영을 넣어주고 또 점막 부분도 앞부분 위주랑 뒷부분 위주랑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같은 거 묻혀서 눈 앞부분 요 뾰족한 느낌만 딱 잡아주고, 여기 살짝 붉은기가 도는 컬러가 있어요. 로지 텐더 컬러. 요 뒷부분을 그려줄 건데, 원래는 제가 뒤트임을 위해서 끝부분을 좀 밑으로 내려서 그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요거를 최대한 눈에 붙여가지고 꼬리가 올라가 보이는 모양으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뒷부분은 또 이렇게 트임 느낌 나게 스머징 싹 해주고, 이 붉은 컬러로 눈매 주변에 음영 살짝 더 넣어줄게요. 아이라인 주변에도. 지금 보면은 제가 딱 가이드만 잡은 건데도 이렇게 눈꼬리가 확 이렇게 차이가 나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려주고 올게요. 이렇게 양쪽 다 1차적으로 음영 깔아줬으면 이제 아이라인을 그리고 올 건데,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요거 브라운 컬러 써줄 거고, 점막도 좀 또렷하게 잡아주고 아까 그려줬던 그 꼬리 가이드 맞춰서 젤 라이너로 꼬리를 그려줄게요. 뒷부분에 좀 뜨는 부분들도 잘 연결해가지고 꼼꼼하게 이 뒷부분을 채워줘야 돼요. 섀도우로 좀 스머징을 하고 마무리를 할 거라 그냥 라인만 빼준다라는 생각으로 그려줬어요. 그러고 이제 나머지 음영을 조금 채워줄 건데 이 뒷부분에 조금 더 강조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섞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앞에는 살짝 날카로워 보이게끔만 이렇게만 넣어주고 진짜 딱 뒤쪽 위주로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밑에랑 뒷부분을 조금 강조를 많이 해줄 건데 나머지로 애교살 아이라인 따라서 위쪽으로 애교살 그려주고 그리고 여기서 컨실러를 한번 꺼내올게요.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펜슬 1호 클리어 베이지고 이걸로 고양이 눈매를 조금 더 정돈을 해주면서 강조를 해주겠습니다. 뭔가 라인 정돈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뒷부분에도 살짝 트임을 트여 보이게 이렇게 넣어주고 이런 애교살 브러쉬 있죠? 통통한 거 가지고 와서 이 눈 앞쪽으로 약간 핑크기를 넣어줄 건데 요거 두 개를 섞어줄게요. 이렇게 앞쪽으로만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지금 아이라인이랑 이제 섀도우는 딱 마무리를 해줬거든요? 아이 메이크업이 진해지면 당연히 쉐딩이 묻히잖아요. 이 코 음영만 한 번 더 좀 강조해가지고 넣어줄게요. 이렇게 C자로 파주고 이렇게 음영 더 넣어줬고요. 그다음에 조금 좀 좁은 브러쉬 이런 거 있어요. 요거에다가 쉐딩을 묻혀서 입술을 조금 도톰해 보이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인중이랑 입술 밑부분 그리고 코 밑에 그리고 글리터는 요거 써줄 거예요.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피스 아이 프로즌 레모니. 촉촉하면서도 그 글리터 입자감이 좀 느껴지는 반사광이 되게 예쁘거든요. 중앙에다가만 이렇게 포인트를 줄게요. 오, 너무 예뻐. 제가 이 글리터를 할까 말까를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하니까 되게 예쁘죠? 컬러감도 얘가 레모니인데 뭔가 겉으로 봤을 때는 좀 화이티시한 느낌이 많이 돌아요. 근데 막상 또 얹으면 그 밑에 깔린 베이스 컬러감은 또 레모니한 그런 느낌이 올라와서 오묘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눈 앞쪽 위주로. 오, 예쁜데? 고양이 같은데? 그리고 이제 속눈썹 붙이고 와줄 건데 여러분 뭔가 눈앞이 조금 아쉬워서 이거 홀리카홀리카 투샷 아메리카노 이 눈 앞부분 라인만 뾰족하게 살려줬는데 이게 훨씬 낫죠? 그리고 눈꼬리도 한 번 더 강조해주고 그러고 이제 속눈썹 붙이고 와줄 건데 속눈썹은 오늘 이렇게 두 개 쓸 거예요. 요거는 필리밀리 퓨어 데일리고 블링톡 인조 속눈썹 언더 이 뒤쪽 위주로 해가지고 좀 붙이고 올게요. 속눈썹 이렇게 언더를 제가 붙였는데 언더는 앞쪽 위주로만 붙여서 조금 뭔가 날카로운 시작이 될 수 있게 앞쪽 위주로만 이렇게 눈동자 근처로 붙여줬어요. 컬픽스 마스카라 가닥 볼륨으로 이제 이렇게 가닥가닥 모아줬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블러셔가 조금 아쉬워서 블러셔 아까 썼던 거 샌드 컬러 한 번 더 얹고 그 다음에 입술 그려줄게요. 립은 오늘도 역시나 클리오 벨벳 립 펜슬 텐 브라운으로 먼저 테두리 잡아줄 거고요. 꼬리 오늘도 아주 도톰한 고양이 같은 입술을 해주고 이렇게 면봉으로 해줬고요. 매드피치 오버핏 립 펜슬 누드브릭 컬러. 이게 누드톤이라서 약간 이렇게 입술 테두리 누드톤으로 잡아주면서 음영감도 넣어주는 그런 컬러거든요. 근데 얘가 살짝 진해서 그릴 때 양 조절을 잘 하면서 그려줘야 돼. 그리고 이 안쪽까지 입술 선만 너무 남지 않게 안쪽까지 이렇게 칠해주고요. 블렌딩을 잘 해줍니다.
에스쁘아의 꾸띠르 lip tint fitting blur 프림 누드 컬러 이거 베이스로 깔고 이 상태에서 제가 진짜 <laughs> 너무너무 예전부터 바르고 싶었던 이 삐아 glow tint 초코보틀 컬러 진짜 완전 누드거든요, 얘가. 그래서 한번 약간 이 혈색을 좀 눌러준다고 해야 되나? 좀 초코빛이 진짜 나는 약간 브라운 누드 컬러라서 조금 더 분위기 있게 립을 이렇게 눌러줘요. 아, 예쁜데 테두리가 너무 진해서 마음에 안 들어. 처음부터 다시 이거 살짝 지워내고 입술 외곽을 멀멀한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음영만 클리오 걸로 음영만 할게요. 음영만. 이렇게 음영만 하고 여기서 그냥 바로 초코보틀 얹을게요. 존예인데? 그리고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이라이터를 해줘야 돼요. 이게 제가 이번에 에스쁘아에서 따끈따끈한 신상을 받은 하이라이터인데 지금 출시되기 전인 것 같은데 받아서 미리 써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에스쁘아 strobing 하이라이터 시셀 컬러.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하이라이터 같은데 엄청 폭신폭신하고 되게 좀 촉촉한 타입의 하이라이터예요. 이 하이라이터들마다 컬러감이나 이런 게 되게 확실하고 글리터 입자감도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짜 올리자마자 바세린광처럼 올라오는 그런 하이라이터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이거를 써보고 진짜 와, 오랜만에 너무 마음에 드는 하이라이터가 국내에서 나왔구나라고 느꼈거든요. 이 부분에다가 딱 바르고 끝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미쳤죠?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하이라이터? 여기 앞부분에도. 이건 여러분 진짜 나오면 꼭 사세요. <laughs> 너무 예뻐. 제가 평소에 디올 하이라이터를 진짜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뭔가 이제 국내에서 나온 하이라이터들은 대부분 다 글리터 입자감이 더 강하고 뭔가 이렇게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이런 광감이 많이 안 들어서 되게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이제 디올은 딱 쓰면은 내 피부 속에서 뭔가 광이 나는 느낌으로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니까 그게 어쩔 수 없이 디올만 되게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진짜 오랜만에 그 디올에 비빌 정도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예뻐요. 저 일단 이렇게 메이크업 마무리했고요. 헤어스타일링하고 이제 옷까지 입고 와줄게요. 제가 원래 고민을 살짝 했던 게 웨이브 해가지고 싹 넘기는 약간 이런 거를 생각을 했는데 머리가 지금 좀 짧아서 그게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웨이브를 했다가 지금 짝짝 폈어요. 그래서 지금 머리를 어떻게 할지 아직도 감이 잘 안 잡히긴 하는데 일단 뭐 요리조리 만져가지고 옷 입고 좀 어울리는 헤어스타일링을 하고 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옷도 이렇게 입고 왔고 이제 <laughs> 저는 너무 마음에 드니까 또 예쁘게 인트로 찍고 사진도 많이 많이 남겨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My dish from the top to the bottom, yeah, I got it going on. Bust down, baby, yeah, the money hella long. I be putting in that work, no, you see it paying off. See the glow, see the fit, they ain't on what we on.